오빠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. 엄마 나도 저렇게 하고 싫어 싫어.
소원이는 내일 하자. 오빠가 고무장갑 꼈잖아.
나도 그거 하던가.
없어, 집에.
이거 낄래?
고모부 오늘 생신이라 그러네요. 황 고모부.
알려줘.
이거 낄래? 껴? 오빠
이모 몇 살?
여보세요. 예.
이모 몇 살?
아이고. 예, 집이죠 뭐.
이모야 몇 살?
고모부 오늘 뭐 생신이라면서요?
아홉 살.
다시 크게
생신이라며.
아홉 살.
보고.
어?
오늘 며칠이야?
아는 수가 있지. 어딘데요?
아, 아, 찍지 마.
아, 병원요.
아빠가 싫어. 이것도 해야 돼?
예.
치.
당연히 해야지.
어?
예.
응, 응.
너가 자리를 잠깐 비우니까 동생이 도와주는 거잖아.
예.
오빠, 응, 그럼 나도 할 수 없지.
음.
거의 다 했단다, 나는.
예. 어, 어.
음. 젓가락 한짝. 용훈아, 이거는 송이가 해볼래?
그 원래 그러지 뭐.
으어!
그 어떻게 열이 나거나 이렇진 않아요.
엄마! 아, 괜찮아.
수세미 줘, 빨리 동생.
이거 씻어봐. 이쪽.
아니 그 다 잘 됐네.
뚝딱 뚝딱 뚝딱
그 다음에 오빠 줘. 야, 씻는 거 너 이거야.
뚝딱
자, 자기 나이 몇 살인지 얘기 좀 해줘 봐봐요.
아홉 살!
여섯 살.
엄마, 야, 수세미 줘야지.
좋아.
다 했으면.
저기도 노란색 수세미도 수세미야.
에?
응.
저것도 수세미야?
응. 그것도 수세미야.
이게 수세미라고?
응.
왜 나만 없어?
예, 안 그래도
띠!
사이가 뭐 어디 카카오 스토리라고 있는데 거기다 올렸더라고.
비가 안 묻혀져 있어.
그래가지고 아 그래 그랬는데 전화드렸지.
이거 이렇게. 음, 자.
예, 생신 축하드려요.
응.
아니요, 계속 했죠 뭐.
이것도 깨끗하게.
깨끗하게 닦아.
걔도 밥을 많이 주니까
반짝반짝 깨끗하게. 깨끗하게.
그러면 아, 이 얘기도 하는데 계속 이제 말로
깨끗하게. 깨끗하게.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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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
이건, 이건.
이제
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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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끗하게.
네, 네, 잘 지내시고요.
여기 뭐야?
네.
안 돼 이건 내가 할 거야. 몰라.
알았죠?
도마도 깨끗하게.
엄마 얼굴은 보이지도 않는다.
도마도 깨끗하게.
쌍둥이, 걔 빨리 갖고 올 테니까 너는 걔랑 같이 밖에서 잘래?
네? 네? 이 한살인 강아지 아직 100일도 안 됐어요.
응.
엄마 이것 좀 너한테 주세요. 31일 됐대요. 31일.
응. 키우고 싶어?
한 달. 응. 진짜 키우고 싶어요. 근데 그거 판다는 거예요.
아니, 그냥 준대.
아니, 나 그냥 준대.
뭐?
음, 아빠 친구 천안에?
내일 받으러 가자, 그럼. 응.
공짜.
받아서 뭐하게. 거기서 어떻게 키워, 이런 데서.
엄마 이거.
요즘 강아지 키우는 집 많잖소.
맞아 강아지 키우는 사람도 아, 아,
정 안 되면 익산에 갖다 주자. 키우다가 안 되면 익산에 갖다 주자.
안 돼. 동해에 갖다 줄래.
할아버지 잡아먹어.
아 맞다 할아버지 익산에 갖다 줄래.
왜 익산에 갖다 줘?
응, 동해는 할아버지만 잡아먹어.
할아버지 잡아드시잖소.
안 돼. 할아버지 나빠.